제가 있습니다. 딱!
살려주세요. 막혔어, 이 멍청아! 하!
야!
허차!
먹어라!
아, 죄송합니다.
아우, 세상에!
<laughs> 아니! <laughs>
아!
다 잡았다! 예!
좋았어. 저거 뭐야?
저, 우리. 아, 나 봤다. 막발 봤다.
아! 아!
죽어라!
아, 막발이! 웨슬리가 있어서 이 EMP 전자 교란 때문에 총알이 빗나갔습니다.
뭐라고요?
휘는 바람에, 아, 저 갈색 저거 mission success.
아, 영원한 안식을 맞으라. 아, 밥 주세요.
아니?
<laughs>
제가 아까 일어나자마자 밥을 드렸는데 너무 모닝이어가지고 맥모닝은 안 됐나 보군요.
오, 오, 도시락.
기억에서 사라졌어. 굉장히 맛있었는데
맛있죠.
일어나자마자 맛있게 만들어줬건만 기억에서 없어.
<laughs> 원래 학생은 엄마가 만들어준 밥을 잘 모릅니다.
아, 이거 아무리 잘해줘봐야 소용 하나도 없다니까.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! 이런 쌍놈의 자식이. <laughs>
그러니까 본인이 그 많고 많은 그 또라이 중에서 굉장히 특출나게.
아, 특이가 뭐가 나빠요. 영어로 하면 스페셜이라고요. Special, specialist. 그림쟁이가 C 언어를 배우면 먼치킨이 됩니다.
아, 진짜요?
예. 왜냐면 게임이 혼자 만들어져요. 저는 지금 그림을 하지 않아가지고 약간 그게 있어요.
그림이 안 됩니다. <laughs> 저랑 똑같으시네요.
트리를 잘못 샀어요.
저랑 어서
똥캐가 됐어요. 마늘참! 와라! 이거 밟는다.
갑시다.
100%입니다.
갑시다.
펑.
가자! <laughs>
<laughs> 더 많은 동영상을 편하게 즐기시려면 프로필 사진을 클릭 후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더 많은 동영상들을 묶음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 아, 왜 그러냐고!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어우, 씨! 너 머리에 뭐 달고 있는 거야? 내놔, 그거 안 내놔? Oh my god! <laughs> 팔이 껴서 못 가지만 팔을 오므리면 갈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군이야, 아군, 아군!
아,
<laughs> 아! 야! 아! 네! 야, 아! 괜찮아, 내가 가보겠다. 오, 패러사이트!
오,
별 모양으로 카와이하게. 차!